한섭 불맹하기 십일 차입니다. 오늘은 게임을 하던 도중 신기한 요루 묘수궁을 성공했는데요. 그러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라운드는 삼 대일 공격 라운드인데요. 벽 뒤에 있는 레이나 잡아주고 뒤치도는 사이퍼, 네온, 그리고 오멘까지 잡아주면 라운드를 승리했습니다. 그러다 사 대일 라운드 궁푼 다음 사이퍼 잡아주고 씨티를 밀어 네온까지 잡아줬습니다. 그렇게 순조롭게 구 대일 라운드 사이트로 들어오는 네온 잡아주고 헤드 맞췄으니까 쇼티로 마무리당했습니다.
네온 네온 네온. 메인 하나 있어.
공수교대전 마지막 라운드. 저는 여기서 하나 해보고 싶은 묘수궁이 있었는데 라운드 차이도 많이 날 겸 지금 한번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. 자, 사이트 진입해준 다음에 과연 희생양은 누가 될까요? 자, 희생양은 소바인데요. 소바 과연 먹나요? 이걸 왜 먹죠? 와우, 이걸 성공하네요. 자, 그러면은 이번에 이 단, 이 단계로 요루 분신까지 성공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